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크림. 이 크림이 왜 유명한지 알아보자. 여러분, 피부 탄력과 결이 무너진 게 느껴질 때 그냥 수분 크림만으로는 아쉬운 분들 많으시죠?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만족한 닥터디퍼런트 비타리프트-A 포르테시모 크림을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의 핵심은 바로 레티날입니다. 많은 분들이 아시는 레티놀은 피부에서 두 단계를 거쳐야 효과가 나는 비타민 A인데요. 레티날은 한 단계만 거쳐서 바로 작용해요. 그래서 같은 안티에이징이라도 피부에 더 빠르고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레티날은 매우 불안정한 성분이라 안정화 기술이 없는 제품에서는 구현하기 어렵고 이 제품은 그런 기술을 잘 담아냈어요. 개인적으로는 피부 탄력이 좋아지는 느낌도 있었고 피부결이 매끄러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. 다만 민감한 피부라면 초반 도입 시 자극 반응 주의가 필요합니다. 조금씩 나눠 쓰거나 낮은 빈도로 시작해보는 걸 추천드려요. 레티놀 대비 한 단계 더 빠른 레티날의 안티에이징으로 피부 나이를 되돌려보는 건 어떨까요?